아, 내가 주빌리 쓰는 덱 하면은 패 고코스트 카드 싹 다 잡히는데? 망게임이네. 이건 뭔가요? 얼씨구? 아! 다행이다. 노바 안 꺼내놔서 다행이다. 아, 근데 이거 좀 역한데? 아! 야. 근데 이러면 아이스맨 나와도 안전할 텐데? 그죠? 나이스. 잡았다. 게이득. 제발! 브루드만! 오케이, 매직 상관없어. 그래, 너 들어가. 앤트맨. 오케이, 브루드만 나옴. 아! 아, 사기 작작 좀 쳐. 야, 비프로스트가 뭐야, 이게. 와, 브루드로 다 지금 계산하고 있었는데 이걸 이렇게 엿먹인다고? 아, 몰라. 어? 아, 근데 이거 테스켈리온에서 생성된 애지. 아, 이러면 아무도 모르는데. 아, 이러면 얘 여기다 꺼내기도 좀 뭐한데. 그래도 뺏어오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앤트맨을 뺏어와야 되나? 이게 맞을 것 같은데? 뺏어오자. 일로와. 너 내 거야. 개쎄! 괜찮아. 아, 서퍼는 안 나왔고요. 그러면은 세라를 여기다 내고. 와, 근데 이분 뭔데 아이스맨이 아직까지도 일반이지? 에? 어? 이거 봇 아니야? 아! 제기랄. 잠깐만. 7 였다가 옮겨놓고. 아이씨, 이거 망했는데? 딜찍누를 해야 되나? 아, 상대 여기다 옮길까? 아이씨, 개무섭네.
아, 이거 고민되네. 아, 근데 어차피 나 여기다 낼 필요는 더 이상 없으니까. 내 생각에는 상대 왠지 비전 옮길 것 같은데. 비전 100% 옮길 것 같은데. 지금 전턴에 주빌리를 낸 거잖아. 어차피 브루드 내고 미스터 판타스틱을 내봤자 의미가 없고 서퍼도 없으니까. 이거다. 아! 제발 쓰레기. 오! 어딜 까불어 임마. 근데 이건 뭐야? 이 판단은 도대체 뭐였던 거지? 주빌리로 흥한 자 주빌리로 말한다. <laughs> 와칸다. 와칸다라. 시니스터 런던. 데어데블. 백스터 빌딩. 와리가리 해볼까 친구? 이런. 일단 너가 그렇게 나왔으니까. 너무 하남자처럼 했네요. 아, 짜증나. 어? 샌드맨? 그래요? 어차피 카드 한 장밖에 못 내는 거면은 아, 느낌 쎄한데? 아, 이거 하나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자비의 교수 냄새가 살짝 나기도 하는데? 아, 이걸 어쩐담? 경우의 수가 너무 많은데? 자비의 교수? 맞네. 그러면은 이러면서 디스트로이어 딱 냄새 나거든요, 지금. 아이씨, 이러면 졌는데. 아니지, 디스트로이어 나오면 안 되지. 디스트로이어 나오면은 여기 나오면서 여기 나오면서 여기 다 파괴할 거잖아. 디스트로이어는 아닌 것 같고. 그러면은 걘데, 걔 스펙트럼인데, 한 번, 두 번. 못 이기지. 서퍼를 어떻게 이겨, 이 사람아. 딜량부터가 다른데. 야, 저거는 진짜 완벽하게 잘했다, 저분이. 이게 마블 스냅의 묘미이긴 하죠. 자, 슈리의 연구소, 리자드, 얼씨구. 중앙 미스터 판타스틱은 언제나 옳다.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든 걔만 나와주면 좋은데. 브루드만. 조졌네.
아니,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야, 이씨, 이러면은, 아, 또 이렇게 구역 억까를 당한다고? 하, 모르겠다. 씨, 진짜 개같은 게임. 아, 근데 코스모 왠지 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구카드 덱인가? 내가 영상 오늘 찍었던? 아, 따 어렵네. 일단 막아보자. 뭐라도 해보자. 나이스. 제시카 존스였고요. 이게 어디서. 나는 코스모, 아니, 세라로. 나이스. 지렸고요. 뭐지? 제발. 제기랄. 이거 무조건 9카드 덱 맞고, 지금 상대 여기다가 무조건 리더 낼 느낌이에요. 아니면은 매그니토를 내던가. 아니, 문제가 뭐냐면요, 매그니토를 내면은 루크 술집이 무조건 져요. 얘도 열로 끌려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지는 매그니토를 썼다고 쳐도 지금 일로 다 옮겨와지기 때문에 상대 무조건 매그니토 쓸 것 같은데, 쓴다면? 그럼 이게 맞는데? 매그니토?
리더. 나이스. 어디서 임마. 어? 리더 그렇게 쓰는 거 아니야 임마. 응? 누가 리더 그렇게 쓰라고 가르쳤어요? 어? 필수 카드 모시기님, 어? 리더 그렇게 쓰는 거 아닙니다. 이럴 때 약간 잼민이 목소리 해야 되는데. 리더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이러면서. 땡땡님이 도네이션을 해줬습니다. 리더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쿠쿠루 삥뽕 이러면서. 또 생텀 생토럼이야? 아, 나 정말. 아, 여기에 루크 케이지 나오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아, 몰라. 블레이드. 그러면은 이거, 아, 이러면 헬라 버리기 덱을 의심을 해야 되는데. 얼씨구 조졌네 이거. 만약에 여기가 루크 케이지의 술집이라면? <laughs> 야, 게임 난리 났다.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할 건데 너. 야, 게임 개판 났다. 야, 3대 억까 다 나왔다. 생텀 생토럼, 데스의 영역, 루크의 술집. 씨. 야, 이게 게임이냐? 와, 이게 게임 맞아? <laughs> 아, 근데 왜 이렇게 등골이 싸늘하지? 잠깐만, 4턴 때 이거 하나 더 내고. 아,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지? 아니다. 이거 여기다 내고 5, 6 이렇게 가야겠다. 아, 뭐지? 주빌리 있나? 너 주빌리 있니 설마? 아이씨, 제발 쓰레기 나와라. 어?
아! 조져뿌다. 이러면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다. 이거다. 다행히 킬몽거가 나와줬네요. 아, 잠깐만. 주빌리 죽어버렸고 인피너트 날라갔고, 그럼 여기다가 낼 곳이 헬라밖에 없는데 헬라를 냈을 때 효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뭐야, 탈출했네. 그래요. 그럴만도 하지. 어? 빅하우스 게이드? 이러면은 안전하게 선턴 노바? 아, 이건 뭔가요? 아싸, 루크의 술집 이라고는 하고 싶지만 얼씨구? 언젠가 한번 들어와야지. 후냐오리. 네, 후냐옷 입었습니다. 아, 아니야. 이게 맞을 수도 있겠다. 아니네. 였다가 안 내네. 나이스. 양쪽 다 열심히 하고 계시는구나. 뭐 그렇다고 봐야죠. 레전드, 레전드. 어?
<laughs> 와, 브론즈 입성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브론즈래. 어이씨. 다이아몬드 입성했습니다. 와! 카와이 SD 변형. 자, 여러분들 따뜻한 밤 되시고요. 그리고 건강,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방종하겠습니다.